고트 축하드립니다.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이어서 대중문화 밴드 부문 중등부 장려상 연합 뮤직랜드 축하드립니다. 대중문화 밴드 부문 고등부 장려상 지산고 윙스. 이어서 대중문화 밴드 부문 고등부 장려상 연합 파파존스 그루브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장려상 대중문화 밴드 부문 중등부 봉일천중 고트. 네, 두 명 대표 나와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장려상 대중문화 밴드 부문 중등부 연합 뮤직랜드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장려상 대중문화 밴드 부문 고등부 지산고 윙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입니다. 장려상 대중문화 밴드 부문 고등부 연합 파파존스 그루브 축하드립니다. 네, 다 함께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우리 앞에 무대로 내려와서 한 두 팀은 무대로 내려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에서 촬영할 수 있도록 두 팀 정도는 내려와 주시고요. 네, 우리 서로 인원이 겹치지 않게 피켓이 보여야 되고 우리 친구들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겹치지 않게 앞으로 시상하는 친구들은 촬영할 때 이런 대형으로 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네, 장려상 수상팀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퇴장은 올라왔던 데 그대로 내려가 주시면서 피켓 반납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네, 우리 장려상도 이렇게 좋아하는데 앞으로 우수상, 최우수상은 얼마나 좋아할지 기대가 됩니다. 네, 다음은 우수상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시상은 파주교육지원청장을 대신하여 평생교육건강과 박정준 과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호명된 팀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중문화 밴드 부문 초등부 우수상 파양초 어니언즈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함께 축하해 주세요. 우리 다 같이 고생한 친구들입니다. 네, 이어서 대중문화 밴드 부문 중등부 우수상 지상중 루시드.
마지막입니다. 대중문화 밴드부 고등부 우수상 연합 미소년 악단. 네, 축하드립니다. 세 팀 우수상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우수상 대중문화 밴드 부문 초등부 타양초 어니언즈. 네, 대표를 한 친구가 피켓 전달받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로 함께 축하해주세요. 우수상 대중문화 밴드 부문 중등부 지산중 루시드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친구들은 예상치 못했던 결과였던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우수상 대중문화 보컬 부문 고등부 연합 미소년 악단 축하드립니다. 다 함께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팀만 내려오면 될 것 같네요. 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우리 기사님 바라보시고요. 하나 둘 셋 하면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상 고생해주신 과장님께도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영예의 최우수상입니다. 시상은 파주시장님을 대신해서 파주시 청소년재단 파주시 청소년수련관 박종훈 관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호명되는 팀은 기쁨의 환호와 함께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청소년 친구들 많이 긴장되시나요? 네, 내가 우리 팀이 최우수상일 것 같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금촌고밖에 없나요? 다시 한번 더. 내가 우리 팀이 최우수상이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발표하겠습니다. 대중문화 밴드부 초등부 최우수상 가련초 느티나무 밴드 축하드립니다.
찾아 떠날래.
네, 정말 아쉽지만 개인적인 사정으로 시상에는 불참하였습니다. 대중문화 밴드 부문 중등부 최우수상 축하드립니다. 금촌중 언피니시드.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해.
네, 기쁨의 눈물을 <laughs> 흘리는 것 같아요. 네, 이어서 정말 치열했습니다. 고등부 대중문화 밴드 부문 고등부 최우수상 축하드립니다. 한빛고 푸르메르 B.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여러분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
먼저 중등부 시상하겠습니다. 최우수상 대중문화 밴드 부문 중등부 금촌중 언피니시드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피켓 들고 우리 친구들한테 막 흔들어 주세요. 네, 마음껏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고등부 최우수상 대중문화 밴드 부문 고등부 한빛고 푸르므리 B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합이 굉장히 좋았던 두 팀이었어요. 네, 촬영도 진행하겠습니다. 네, 기쁨에 눈물도 흘리고 너무 어떻게 표현할지 모를 정도의 환한 미소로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최우수상 시상한 팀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네, 자, 다음은 청소년들이 끼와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지도 선생님들에 대한 지도교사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파주시장님을 대신하여 계속해서 파주시 청소년재단 파주시 청소년수련관 박종훈 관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호명하는 선생님들은 단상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대중문화 밴드부 초등부 지도교사상 가련초 김수민. 자, 해당 선생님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석이 어려운 점 안내드립니다. 대중문화 밴드 부문 중등부 지도교사상 금촌중 이루하. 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중문화 밴드 부문 고등부 지도교사상 한빛고 김민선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하겠습니다. 지도교사상 금촌중 이루하 축하드립니다. 네, 물심양면으로 우리 청소년 친구들을 지도해 주신 선생님들이고요. 다음 지도교사상 한빛고 김민선. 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도록 좋은 방법들로 격려와 함께 우리 친구들을 지도해 주신 두 선생님입니다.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정해주신 우리 관장님께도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안내사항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상장 수여 관련해서는 참가자 해당 학교로 우편 발송될 예정이고요. 오늘 무대를 빛내준 청소년 여러분들, 함께 응원해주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서 준비해주시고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3일간 정말 고생 많으셨거든요. 우리 청소년들에게 이렇게 멋진 예술제를 만들어주신 스태프분들입니다. 자, 그리고 본 상장 수여는 참가자 학교로 발송될 예정이고 모든 수상팀은 금촌청소년문화의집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분야에 뽑힌 최우수팀은 오는 8월 26일부터 열리는 경기도 청소년예술제 본선에 파주시 대표로 참가하여 경기도 31군데 시군의 청소년과 우열을 가리게 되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참가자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참가자 여러분들 모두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네, 지금 나가는 우리 청소년 친구들 사진 촬영해 주시고 귀가 부탁드립니다. 나가지 말고 오늘 함께 촬영해서 오늘을 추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무대 아래에 있는 친구들은 자리에 앉아서 촬영하겠습니다. 네, 바닥에 앉아주세요. 그냥 털썩. 무대 아래에 있는 친구들은 그냥 바닥에 앉아주세요. 네. 자, 그리고 본인이 키가 좀 작다 하는 친구는 밑으로 내려오세요. 네. 그리고 좀 키 큰 친구들은 좀 뒤로 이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가운데 있는 친구들은 허리를 좀 숙여주세요. 여기 두 남자친구, 네, 허리를 좀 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위치하면 촬영은 진행하겠습니다. 다 위치했을까요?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받아라 기다렸어.
네, 모두 위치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촬영 진행할 건데요. 제가 파주시 청소년 예술제 하면 다 같이 주먹 불 끈지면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메라 보고요. 파주시 청소년 예술제! 자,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주시 청소년 예술제 하면 사랑해요 한번 하면서 하트 해주세요. 갑니다. 파주시 청소년 예술제! 네, 오늘 함께 오랜 시간 공연해준 참가팀 모든 청소년 친구들 고생 많았습니다. 네, 우리 시상한 친구들은 이 순간을 마음껏 즐겨주시고요. 시상을 못해 아쉬운 친구들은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내년이 또 있고 우리 친구들이 꿈과 희망을 향해서 도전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쁘고 칭찬받을 만한 일이니까 서로 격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안내사항 한번 더 전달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 이 무대에서 20분간 촬영이 진행이 됩니다. 우리 축하해주러 와주신 부모님들, 친구들 무대에서 함께 사진 촬영해 주시고요. 혹시 피켓을 통해서 사진 찍고 싶다 하면 뒤쪽에 스태프분들께 피켓 전달받아서 촬영하시고 피켓은 반드시 반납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마음껏 촬영해 주시고 20분간 진행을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랑 노래가 너무 많았어. 어떤 노래로 고백을 할까? 처음 본 순간 Fall in love.